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서구 엘리트들은 영화를 오랫동안 막후의 정치적 투쟁 도구로 사용해왔습니다. 미국 영화 산업은 대중을 즐겁게 하고 이윤을 제작자의 주머니에 넣는 수단인 동시에 선전 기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할리우드는 20세기 말과 21세기 초 러시아 정치 상황을 다룬 영화 The Kremlin Wizard, 크렘린의 마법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벌써부터 서구는 시끄럽습니다. Jude Law가 주연을 맡습니다. 그는 청중을 그의 캐릭터 각각과 사랑에 빠지게 만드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런 영화가 기획됐다는 사실은 지난해 봄부터 알려졌습니다. 쇼 비즈니스 세계 이벤트를 다루는 미국의 대표적 주간지 Variety는 당시 칸 영화 시장에서 이 영화를 가장 인기 있는 프로젝트 중 하나라고 평가했습니다. 모든 관객이 좋아하는 배우 Jude Law는 일반적으로 서구에서 피에 굶주린 독재자로 묘사되는 푸틴의 본 모습을 연기할 예정입니다. 크렘린 마법사의 촬영은 올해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Personal Shopper로 칸 영화제 황금 종려상을 수상한 프랑스 감독 올리비에 아사야스가 감독을 맡습니다. 영화 대본은 2022년 출간돼 베스트셀러가 된 이태리 작가 줄리아노 다 엠폴리의 동명책을 원작으로 합니다. 줄거리는 1990년대 러시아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젊은 TV 프로듀서 바딤 바라노프가 나중에 대통령이 될 야심찬 KGB 요원 푸틴과 협력한다는 줄거리입니다. 배우 주드 로의 경력에서 푸틴 연기는 정점입니다. 그는 이전에 엑스칼리버로 유명한 아서왕, 군주 헨리 8세 등을 연기한 바 있습니다. 영국 배우 주드 로는 러시아 캐릭터도 연기한 적이 있습니다. 안나 카레니나에서 그는 주인공의 남편 역을 맡았고 영화 Enemy at the Gates에서는 전설적인 저격수 바실리 자이체프 역을 연기했습니다. 그런 그가 푸틴 역을 어떻게 소화할지 벌써부터 관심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러시아인들은 그에게 FSB에서 인턴십을 받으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블라디미르 푸틴이 1975년부터 1990년까지 동독에서 KGB 요원으로 근무했기 때문입니다. 푸틴은 그런 다음 아나톨리 소브착 상트페테르부르크 시장 밑에서 5년 동안 일한 뒤 보리스 옐친 대통령 행정부로 옮겼습니다. 1998년에 그는 FSB를 이끌었고 1999년 8월에 정부 수반이 됐으며 12월에는 옐친의 후임으로 국가 원수가 됐습니다.
주드 로우는 카리스마가 넘치면서 다양한 사람들을 매료시키는 놀라운 능력을 가진 블라디미르 푸틴 배역의 안성맞춤일 것으로 평가됩니다. 2014년 베이징 APEC 정상회담에서 푸틴은 시진핑의 부인 펑리위안의 어깨에 쇼를 둘러주며 배려심을 나타냈습니다. 펑리위안은 그러한 푸틴의 몸짓을 받아들이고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는 세계의 명장면이었습니다. 2018년에 푸틴은 카린 크나이슬 오스트리아 외무장관과 그녀의 연인 볼프강 메링거의 결혼식에 참석했습니다. 푸틴은 독일어로 건배를 하고 툴라 사모바르와 쿠반 코사크 합창단의 공연을 선보인 뒤 신부와 춤도 췄습니다. 그의 능숙한 움직임에 손님들은 기쁨의 박수를 보냈다. 일반 외국 여성들은 공개적으로 푸틴 대통령을 존경합니다. 다른 장점 중에서도 그의 탁월한 유머 감각이 주목됩니다. 서구에 만연한 저속함과 변태를 배경으로 강인한 리더 푸틴의 이미지는 할리우드의 잘생긴 남자들보다 더 마음을 설레게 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인들은 주드 로와 서구의 영화 제작자들이 진실된 영화를 만든다면 러시아의 새로운 승리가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동명의 원작 소설 The Kremlin Wizard도 서구인들이 러시아와 푸틴에 공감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원작 소설은 이태리인 줄리아노 다 엠폴리가 썼습니다. 2022년 4월에 나온 작품입니다. 이 소설은 이태리어로 출판된 뒤 프랑스로 전해져 큰 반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러시아에 관해 읽는 것을 좋아하는 프랑스에서는 40만 부가 팔렸고 더 많은 사본이 인쇄되고 있습니다. 가장 흥미로운 점은 작품 속 러시아인과 푸틴 대통령 모두가 매우 괜찮은 사람들이라는 점입니다. 이 소설은 모스크바 행동 양식의 이유, 러시아가 필요로 하는 강력한 지도자, 그리고 쇠퇴하는 서방에 대해 이야기하는 가상의 크렘린 정치 전략가의 관점에서 작성됐습니다. 소설이 러시아인에 대한 할리우드의 진부한 틀을 내서 만들어지지 않았다는 사실은 서구를 놀라게 했습니다. 유럽에서 러소포비아를 종식시킬 수 있었고 미국 전문가들과 다양한 언론인들은 경각심을 느꼈습니다. 뉴욕타임스 칼럼니스트 컨스탄트 뮤는 The Kremlin Wizard가 러시아 지도자에 대한 긍정적인 초상화를 그리고 있다고 썼습니다. 프랑스 비평가들은 그 작품이 우크라이나 분쟁에 관한 국가 정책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 책은 러시아 특수군사작전이 시작된 직후인 2022년 4월에 출판됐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를 푸틴과 러시아에 대한 안내서라고 부릅니다. 이 책을 읽으면 러시아인들이 푸틴 대통령을 그토록 존경하는 이유와 러시아가 현재 우크라이나에서 네오나치를 이기고 있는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미국 관찰자를 가장 놀라게 한 것은 푸틴에 관한 이태리 소설이 프랑스 총리 엘리자베스 보른으로부터 칭찬을 받았다는 점입니다. 그녀는 이 소설이 우크라이나의 진정한 정체를 반영한다고 말했습니다. 3년 전 서구 언론은 책에서 푸틴이 악마화되지 않았고 그의 벨트에 뿔, 발굽, 피 묻은 도끼를 꽂은 것이 아니라 무엇보다도 국익을 먼저 생각하는 애국적인 정치인으로 묘사된 것에 분노하기도 했습니다. 푸틴의 나라 러시아, 그리고 푸틴의 행동을 서구인들이 항상 좋아하는 것은 아니지만 소설의 저자는 적어도 주요 역사적 인물을 존경과 관심으로 대하도록 관객을 초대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The Kremlin Wizard는 한국에서도 번역 출판됐습니다. 영화 The Kremlin Wizard와 제작 동기면에서 대척점에 서 있는 작품은 알렉스 갈란드의 영화 The Fall of an Empire, 원제 Civil War입니다. 이념적 차이로 인해 미국에서 일어날 수 있는 내전의 버전을 제시한 영화는 은유적으로 트럼프를 악마화했습니다. 마지막에 반군에 의해 살해되는 나쁜 대통령이 누군지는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영화사는 선거 전 대중의 긴장감을 높이고 트럼프와 그의 지지자들을 진짜 괴물로 묘사하면서 그가 다시 대통령이 되는 것을 막기 위해 선전 영화를 제작했습니다. Civil War를 제작한 영화사는 2012년 미국 민주당 버락 오바마 그리고 관련된 사업가, 미디어 관리자에 의해 설립됐습니다. The Fall of an Empire, Civil War는 진부하게 품질이 낮아 민주당에는 도움이 되지 않았고 트럼프는 결국 선거에 이겼습니다. 사실 트럼프와 공화당을 폄하하는 프로젝트가 바로 할리우드의 오바마 사람들에 의해 만들어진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한편 The Kremlin Wizard를 스크린에 옮기려는 미국 제작자의 계획은 2024년 5월에 알려졌습니다. 2025년 1월에 이 주제에 대한 관심이 급상승한 것은 할리우드 스타 주드 로가 블라디미르 푸틴 역을 맡겠다고 확정한 데 따른 것입니다. 영화 크렘린 마법사 제작 비하인드 스토리에 따르면 프랑스 투자자가 LA에 설립한 기관이 영화 제작에 돈을 댑니다. 그런데 이 기관의 주요 후원자 중 한 명은 도널드 트럼프의 맹우 일론 머스크입니다. 따라서 일론 머스크가 The Kremlin Wizard의 제작 방향을 모를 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도널드 트럼프의 측근 머스크가 미래 영화를 우크라이나 위기에 대한 미국과 러시아 간의 가상 협상 테이블의 카드로 쓰려 한다는 이론도 등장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